지금 방금 어, 임시점검이 떴어요. 임시점검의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중요한 거 두 가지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점검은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진행이 되고요. 양피지인데 이 양피지를 너프를 시켰어요. 어, 양피지를 너프 시켜서 희귀한 양피지 열다섯 개인데 어, 원래는 진귀한 양피지 다섯 개를 줬어요. 이걸 환산을 하게 되면 <clears throat> 칠십오 개가 맞나요? 칠십오 개인데 뭐 줬다가 그냥 불리할 것 같으면 뭔가 너프시키고, 너프시킨 다음에 유저들이 반발하니까 다시 복귀하고. 엔씨가 여지껏 제가 게임하면서 롤백한 적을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지금 두 번째 롤백을 하고 있습니다. 마법사부터 음, 그 다음에 양피지까지 너, 어, 다시 롤백을 시키고 있는데 지금 유저가 없어서 서버도 막 통합하는 단계인데 뭐 기존에 줬던 걸 뺏으면 얼마나 족같겠어요. 안 그러겠어요? 뭔가 보상을 다른 쪽으로 돌려야 되나거나 뭔가 그래야 되는데 기존에 누리고 있던 것들을 뺏어간다? 누리고 있는 거 뺐는데 누가 좋은 말을 하겠어요. 어, 근데 이걸 다시 롤백한다는 게 나왔고요. 그 밖에 뭐 수정 방식들, 던전에서 더블키 소환 방식 수정을 하고 보상 정상화를 시킨다. 모닥불 주변에서 데미지 받는 현상 수정한다. 간헐적으로 수정 기능이 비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 현상 개선한다. 모드에서 사망 시 채집물 드랍 규칙 변경한다. 파괴된 신전 묘비 파괴 시 소환되는 악령 마법사 소환 해제 주기 변경한다. 자, 양피지 롤백했다고 치자. 어? 근데 내가 제일 이 게임 하면서 지랄했던 게 뭔지 알아? 저 상위 길드입니다. 저 상위 길드고 저도 웬만한 지역 이벤트 독식하는 길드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도 이 게임을 하면서 제가 존나 지랄한 부분이 하나 있어요. 그 부분이 뭐냐면 어뷰징에 관한 거 왜 쳐 안 잡냐 이런 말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게임 한 달 돼서 이 게임은 현질에 의해서 사람들의 격차가 나기도 하지만 그 격차가 그래도 엄청나게 모바일 게임처럼 크지 않아요. 근데 이걸로 abusing을 하면 이 abusing에서 나오는 보상들이 굉장했거든요. 이걸로 abusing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저도 상위 길드로 뭐 독식을 하는 길드지만 이거 빨리 고치라고 막 방제도 걸고 별 지랄을 다 했습니다. 다 하고 막 지랄 진짜 많이 했는데 이제 와서 한 달 돼서 어? 평화 모드에서 다른 플레이어를 견제할 수 없는 상황을 역이용하여 특정 플레이어 보상 몰아주기. 이게 무슨 문제가 생기는지 모르시나 본데 이게 신규 유저의 유입을 막는 겁니다. 신규 유저들이 들어와서 따라올 수가 없어요.
어, 이미 격차들이 엄청나게 벌어지고 이거 말고도 버그가 존나게 많았는데 계속 얘기하는데 어, 안 고치고 계속 있었죠. 그럼 엔씨가 이거 몰랐을까요? 몰라서 안 막았을까요? 일, 아니면 왜 안 막았는지 전 모르겠는데 이거 계속 얘기하고 모든 사람들이 계속 얘기하는 건데 이 abusing으로 엄청난 격차가 벌어지고 엄청난 부당이득을 취했는데 그럼 이 abusing에 대해서 이용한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가, 그런 공지가 올라오거나 누가 이용을 했나 유저들이 납득할 수 있는 그런 공지를 줘야지. 이게 뭐야? 응? 묘비 파괴한 다음에 소환된 악령 마법사 통해서 과도하게 많은 포인트? 여기만 그럴까? 어? 지역 이벤트 일반인들이 분쟁 지역은 오지도 못하는데 그럼 나머지 길드들이 다 독식했다는 얘긴데 그 독식한 길드들 그냥 냅두면 이 벌써 게임의 밸런스 자체가 무너져 있는데 신규 유저 들어오라고요? 뭐 들어와서 뭐 할 건데요? 가지도 못하는 거. 안 그래도 컨텐츠가 던전 돌고 의뢰하면 끝인데 지역 이벤트 세 번씩 만들어 놓고 그냥 아, 독식하는 길드들 더 배불리게 하는 그런 거, 이거 빨리 고쳤어야죠. 지금 와서 고치면 뭐가 달라집니까 이게? 어? 많은 플레이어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는 점에 공감을 한다? 솔직히 몰랐어? 알았잖아. 근데 얼마나 많이 떠들었어요. 얼마나 많이. 제가 일반 유저도 아니고 상위권 길드입니다. 상위권 길드인데도 고치라고 진짜 많이 얘기했는데, 어? 그러면은 아, 고친대요. 고치는데 한 달 지난 이 시점에서 그럼 사용자들은 어떻게 할 건데? 응? 아니 이거는 지금 뭐 중소기업보다도 못한 운영을 하고 있습니까? 이러니 사람이 안 빠져요? 응? 그냥 그때그때 급급하게 어, 막으려고 그러고 돌리려고 그러고 감추려고 그러고 아 그렇게 운영하면 안 그래도 엔씨 나, 이미지가 나락이고 그동안에 쌓아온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운영하면 누가 아 엔씨 잘한다, 엔씨가 요번에 좀 다르네, 뭐 과금만 줄이면 끝나는 건가요? 과금 줄인다고 안 끝나요. 엔씨는 업보가 있기 때문에. 어? 수정을 한다고 일단은 나왔는데 이게 뭐야. 납골당부터 이제 성소, 의뢰 이벤트, 그 다음에 던전 버그, 엄청난 버그들이 다 많은데 그거 제재 하나도 안 하고, 그거 제재하면 게임의 유저가 다 없어지나요? 그걸 차라리 제재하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그래야 민심 잡는 건데 뭐 상위권 길드들이 다 이용하고 그러니까 그냥 어물쩡 저물쩡 또 넘어가요. 그리고서 일월 구일날 또 도대체 이 부 생방송에서 무슨 얘기를 할 건데요? 무슨 얘기할 게 있어요? 어? 줬던 거 계속 뺏고 현실적으로 좀 불리한 것들 다 막고, 어제 제가 그 폭군 일 분 만에 가는 영상 만들었는데 그거 처음부터 있었거든요. 근데 왜 제가 영상 만들자마자 어 바로 막습니까?
응? 누가 논란을 만들지 않고 누가 그런 거 얘기 안 하면 그냥 어물쩡어물쩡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걸로 꿀빤 사람들과 안 꿀빤 사람들이 이거 노력해서 수동으로 하는 이유가 뭐가 있나요? 지금 제가 리자드 섬 들어와 있는데 리자드 섬 한 마리 잡는데요. 일반 정예 몬스터 필드에 있는 것보다 오래 걸려요. 여기서 사냥하라고요? 아, 본인들이 직접 와서 사냥해 보셨어요? 아니, 이 패치가 나오지도 않는 아이템이 드랍되지도 않는 이딴 필드 만들어 놓고 몬스터 몸 존나게 세게 만들어 놓고 골드는 뭐 어딜 가나 다 비슷하게 나오게 만들어 놓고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나는 이 부 방송에서 무슨 말 할지가 진짜 궁금하거든? 진짜 항공원 테스트 서버로 생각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운영하면 다음 게임 뭐 몇 개 남지도 않았는데 다음 게임은 뭐 괜찮겠어요? 자꾸 이렇게 쉬쉬하고. 아니, 불리할 때일수록 정, 정면 돌파해야죠. 잘못한 건 잘못됐다고 빨리 얘기하고, 응? 어, 고칠 수 있는 건 빨리 고치면 되는데 여지껏 시간 끌다가 이게 뭡니까? 제가 게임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더 지랄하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어? 잠도 안 자고 저도 게임했습니다. 게임했는데 뭐 이거만 문제예요? 매크로 어떻게 할 거예요? 매크로. 뭐 문제가 게임에 존나게 많아요. 난 진짜 이 부 방송에서 무슨 구일날 무슨 말을 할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롤백을 했다. 그 다음에 어뷰징에 관한 거 처단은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버그가 생기면 빠세요. 뭐 제보하고 얘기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어차피 그냥 넘어갈 건데.